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래간만입니다. 공식전을 오랜만에 좀 돌려봅니다. 에바가 저 오른쪽을 막으러 가자고 하네요. 소키가 일단 이쪽에 있고, 저쪽에다 있고.
거기 멋진데.
오케이.
여기 지원 요청.
여기는 가면 되겠구만. 꺼지렴? 나도 좀 살자 이놈다. 아, 버리고 또 테러를 하려 했는데
더블 킬.
1번 타워를 밀려고 하니까 버리고 안 되겠네요. 네. 일단 1번 타워는 우리 팀이 밀어줄 것 같고, 잘못했어. 안 되겠다. 저 정도 피 까놨으면은
존경합니다.
일단은 우리 팀이 좀 잘 싸우고 있을 때 5, 4.
존경합니다.
지금 토스를 테러를 하고요.
존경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에이씨, 안 되겠다. 이번 타워 좀 밀겠습니다. 잽니다.
자식, 고맙다.
사과하지. 만찬을 즐겨볼까?
이번 타워를 트루버 피 얼마야?
여기 지원 요청. 존경합니다.
잠깐만 형.
좋은 교육이지.
존경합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마지막.
이거 좀 패야겠다. 안 되겠다. 아, 이거 좀 맞자. 이거 딸핀데요? 오케이. 잡아주고.
존경합니다.
아, 내가 사람 잘 안 패거든요. 아, 안 되겠다. 오늘 좀 패야겠네. 어? 왜 이렇게 걸리적거리게 해, 우리 애들이. 어? 그냥 관심도 없는 한타를 갖다가 내가 계속 해줘야 돼. 일단 출발이 좋습니다. 예, 이러면 아주 유리하죠.
많이 배웠습니다.
도복 입장에서도 이렇게 이기는 판이 걸리면은 매우 편합니다. 예. 뭐 눈치껏 조금씩 한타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Aerial drive! 반드시 잡는다. 존경합니다.
아, 다
양분 되어라.
help me 죽진 않아요.
아주 맛있어.
버리고 테러 갑니다. 이거 어차피 트룹장에 한타 났기 때문에 이거 버리고 테러가 돼요. 공지네. 근데 아, 공지면 이거 테러 가면 좀 그렇거든요. 예, trooper를 먹겠습니다. 그냥
존경합니다.
trooper를 먹을게요. 대충 버려주고요. 저 솔트로 갑니다.
존경합니다. 돌아올 수 없나 단단한지 해볼까? 존경합니다.
자, 돈다 했고
저항해도 소용없다.
공지를 먹어주는 게 오히려 이득입니다. 이 테러 그냥 깡 테러 가는 것보다 어차피 공지 뺏기면 손해거든요. 그리고 애들 저쪽 이쪽으로 다 보내고 저는 테러 가겠습니다.
한 마리 땄네? 오케이. 좋아. 잠깐만, 이 뭐야 이제. 아, 살려줘 에바 형. 나 에바 형이 봐주는 줄 알았지. 버리고 이 새끼 이거.
거기 멋진데. 리체, 리체! 자식, 고맙다.
공지가 아니었으면 저는 trooper를 버리고 그냥 테러 갔을 겁니다. 쭉 성장할게요. 지금 성장이 중요합니다. 근데 깡 한타 열렸어? 그러면 테러 가야겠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우리 에바 형이 한 번씩 봐주네. 이거 주고. 근데 3대 5인데 이게 한타를 이기네. 신기하게. 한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다 녹아버렸어. 여기 지원 요청!
네 가치를 보여봐.
존경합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까꿍? 뭐야? 와씨, 조싹이네. 캐릭터가 조싹이잖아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라봐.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아, 곧 이제 토스가 돌아오거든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수어타워 테러 갑니다.
갈라봐.
가자. 안 그래도 갈 끼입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갈 끼야. 잠깐만, 근데 하필 호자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오고 그 앞에서 그 서성거려 봐야, 응? 뭐 안 돼. 호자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우리 호자까지 안 될 것 같다.
돌아올 수 없나요?
호자는 안 되고, 그 뭐야, 오른쪽.
돌아올 수 없나요?
아, 근데 에바가 어그로를 끌었어요. 원래 오른쪽 수호타워 내가 갈려 했는데 거기서 어그로를 왜 끌지? 아쉽구만.
돌아올 수 없나요? 존경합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에바, 아니, 저 캐럴아. 발사 빠졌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스트 헤드인가 그거 빠졌거든요. 오케이. 이러면은 체아 쓸 수가 셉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 형들 잘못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절로 밑으로 빠지면은 애들 쫓아오거든요. 이렇게 중간으로 빠집니다. 별 관심이? 아, 근데 에바 얘는 약간 좀 자유로운 영웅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한타 해줘야지 뭐.
싸우고 싶어요.
잠깐 형들. 아니? 저 보내준다고? 아, 잠깐만. 엥?
좋은 기회를 주지.
가만 보니까 우리 에바가 게임을 안 한 것 같은데. 아닌가?
빠집니다.
그래도 스캐핑을 치네. 저 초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살짝 빠집니다.
안 좋아요. 빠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구해줄 수가 없어요.
미안해.
오! 아, 어그로 살짝 끌어줬는데. 야, 막아봐라. 아, 근데 호자씨 왜 중앙, 아, 진짜 도움 안 되네. 아. 어그로를 계속 호자 어그로를 자기가 끌고 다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 멋진데.
정말 안 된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사람 안 팰라 했는데, 요즘 좀 사람을 좀 잘 안 패긴 했거든요. 안 되겠다. 사람 좀 패야겠네.
도와줘.
아니? 이게 올라간다고?
안 좋아요. 빠집니다.
내가 사람을 좀 패야겠다. 안 되겠다.
여기 위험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치를
뭐야 저거. 야, 씨.
거기 멋진데.
됐다. 에바가 게임을 안 하는데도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예. 에바가 게임을 안 해도 이길 수 있지. 예.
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일단 포자까지 땄기 때문에
고맙다. 존경합니다.
거의 뭐 아주 유리한 상황이죠. 네. 거의 이겨놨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코스쿨이 에바 쪽에다가 어그로가 끌렸는데, 잠깐만, 이거 되나? 아, 에바 안 던져.
이건 아닌 것 같대.
야야야야, 니가 그렇게 던져버리면 어떡하냐? 어? 헤헤, 이거 안 좋네. 안 좋아. 근데 살려줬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이거 근데 살려주면 뭐해? 에바가 다시 던지는 것 같은데.
존경합니다.
좀 빠져봐, 얘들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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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제발 빠져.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공지, 공지. 아니면 내가 솔트를 팔 테니까 저기서 총력전을 가라. 총력을 가해서 한타를 좀 해봐. 우리 리사가 있어서 좀 괜찮거든요.
존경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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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합니다.
먹으면 이겨요, 먹으면.
존경합니다.
먹었어요. 먹었으면.
누가 더 단단한지.
먹으면 이겨요. 근데 안 죽네, 에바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에바가 안 죽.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얘들아, 이제 우리 올라가면 이긴다.
배웠습니다.
자, 일단 공지 이끌고 올라가면 됩니다. 일단 저만 살면 되거든요. 저는 죽으면 안 됩니다. 일단 돌격해!
진압작전 시작!
오, 잠깐만, 형. 그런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야, 얘들아. <laughs> 날 묶는다고 해결이 된 거 아니란다. 에바가 게임 안 했는데 이겨버렸네.
이기네. 아, 보자. 통계는 열었습니다. 예, 오래간만에 영상을 좀 찍어봤고요. 요즘 공식이
보고 싶어, 우리 아들.
매칭이 저번에 할 때까지만 해도 좀 잘 안 됐거든요. 그리고 또 도복이 박으면 애들이 던집니다. 아니, 던지기보다는 그냥 바로 포기를 해버립니다, 게임을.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뭐 조금 게임이 터지면은 바로 그냥 손 놔버려요. 뭐 그것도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은 되긴 하는데, 뭐 그동안 좀 그런 힘든 점 때문에 제가 영상을 안 올린 것도 있고, 뭐 시간도 없는 것도 있고, 뭐 그랬었습니다.